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르스로 인한 자택 수업, 집에서 하는 수업 첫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영상을 선생님이 지난주에 올려준 1차 방정식의 활용에다가 조금 더 어려운 거인 농도에 관한 1차 방정식의 활용을 알아보려고 해요. 여기 있는 농도에 관한 1차 방정식 활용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세요. 자, 농도에 관한 문제는 다음 관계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세워요. 어떻게 세우느냐? 자, 소금물의 양, 소금물 농도는요. 자, 무슨 소리냐면은, 자, 요런 비커가 있습니다. 비커. 비커 안에 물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소금이 섞인 물이 들어가 있어요. 자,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빨간색을 할게요. 그러면은 농도라는 건 뭐냐면은 이 소금물, 섞여 있는 소금물 안에 과연 소금이 얼마나 들어가 있느냐를 나타낸 건데요. 그래서 식으로 세워보면, 자, 전체가 소금물의 양인 거예요. 소금물의 양분의, 그리고 소금의 양인 거죠. 소금의 양 곱하기 뭐인 걸까요? 100을 한 거예요. 100분율로 나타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물 농도의 단위는 퍼센트가 돼요. 자, 이거 100분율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시. 자, 소금물의 이 양에다가, 그죠? 그 안에 소금들이 얼마 들어있냐? 소금의 양을 곱하기 100, 퍼센테이지로 나타낸 거, 그게 바로 소금물의 농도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 소금의 양을 또 구할 수 있어요. 자, 소금의 양 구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구할 거냐면요. 우리가 등식의 성질 이용해서 구할 거예요. 뭘 이용해서 구한다고요? 그렇죠. 등식의 성질. 그런데 여기 있는 요걸 구하고 싶은 거죠. 요거, 요거, 요거. 그죠? 여기 있는 요거 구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냐면은 여기 있는 100을 없애줘야 돼요. 그러면 100분의 1을 곱해야 되겠죠? 그리고 소금물의 양도 없애줘야 돼요. 그래서 소금물의 양을 여기다가 곱해주는 거겠죠. 그러면 이게 신기하게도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겠죠. 근데 이게 최종 목적인가? 아니죠. 좌변에 우변에 곱했으니까 여기 있는 우변에 곱했기 때문에 좌변에도 똑같이 곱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좌변에 곱해주는 거를 선생님 여기가 좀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가 곱하기 뭘 곱해주느냐? 똑같은 거 100분의 소금 물의 양을 곱해줄 겁니다. 자, 그럼 소금의 양은 이렇게 되겠죠? 여긴 다 사라져서 우변에 있는 걸 이렇게 옮겨왔어요. 좌변은 그럼 어떻게 돼요? 소금 물 농도 곱하기 100분의 소금 물의 양이 되겠죠. 근데 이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외워야 될 거는 이 위에 거 하나만 알고 계시면 돼요. 요거 하나만 꼭 기억해 주셔서, 여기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해 주셔서 양변에 곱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럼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우리가 한번 조금 더 참고입니다. 자, 물이요 A량만큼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B만큼 더 넣어가지고 C가 됐어요. 그 말은 여기 요만큼 A보다 조금 더 더해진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죠? 그리고 반대로 이게 만약에 양이 줄었다. 그러니까 물을 더 넣을 땐 이렇게 돼요. 그런데 소금물에서 물을 증발시킬 때래요. 증발시킬 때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있는 것보다 물 양이 더 이렇게 줄겠죠. 줄겠죠. 준다는 거는 물을 빼줘야 된다는 얘기겠죠. 증발하는 양을 빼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물을 더 넣을 때는 더하기, 그리고 물을 증발시킬 때는 빼기. 여러분 이걸 잘 더하기와 빼기를 잘 기억해 주면 되겠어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로 농도가 다른 두 소금물을 섞을 때래요. 섞는데요. 근데 지금 농도가 서로 지금 달라요. A 농도는 예를 들어서 A 퍼센트고요. B 농도는 예를 들어서 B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걸 섞는데요. 섞는다는 얘기는 양이 어떻게 됐어요? 여기 있는 A의 양과 여기 있는 B의 양이 똑같이 이렇게 는 거죠. 여기 A 양과 여기 B의 양이 그대로 늘어난 거죠. 그 말은 더했을까요? 뺐을까요? 그렇죠. 더한 거죠. 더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혹은 소금물에 소금을 더 넣을 수 있겠죠? 여기에 소금을 더 넣어가지고, 그죠? 소금을 더 넣는 경우도 더 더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문제보다는, 이 문제보다는 첫 번째 같은 경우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농도가 다른 두 소금물을 섞을 때 더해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를 바탕으로 우리는 문제를 두 문제만 풀어볼 거예요, 오늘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집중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한번 할게요. 자, 다음은 10% 소금물 200g에 몇 g의 물을 더 넣으면 5%의 소금물이 되는지 구하라고 했어요. 자, 보면은 여기 문제가 나왔어요. 10% 200g이 있어요. 그리고 물 얼마만큼 더 넣는다고 했으니까 얼마만큼, 그리고 5%가 되는지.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해야 되는 거 첫 번째, 활용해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거 뭐? 구할 것을 뭘로 둔다? 그렇죠. X로 둔다. 그러면 뭘 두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몇 그램의 물을 더 넣으면 이라고 했으니까, 자, 더 넣는 물을 뭘로 두자? X 그램 이라 하자입니다. 그럼 두 번째 식. 자, 두 번째 식을 세워야 돼요. 그쵸? 자, 두 번째 우리가 뭘 해야 돼요? 그렇지, 식 세우기. 자, 식 세우기를 할 건데요. 자, 보면은 여기 이 안에 있는 물의 양 얼마일까요? 자, 어떤 양이냐면 여기 이 안에 있는 물의 양 얼만큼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원래 200g에다가 얼마를 더 넣었어요? xg을 더 넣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5%의 소금물이 되는지 알려면은 전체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소금의 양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소금의 양. 근데 아까 전에 농도는 뭐라고 했냐면은 농도는 소금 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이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5%의 소금물, 자, 5%는 그죠? 어떻게 되냐면 소금물의 양 200 더하기 x분의 소금의 양 우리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리고 곱하기 100을 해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위에 분자 어떻게 계산해요? 그쵸? 소금의 양은 아까 구한 것처럼 소금은 자, 농도 곱하기 100분의 소금물 되겠죠. 맞니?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에 넘기는 거 배웠지만 소금물이 이쪽으로 넘어갈 때 자, 여기 분자로 오게 되고 여기 분모에 있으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여기 있는 100은 이쪽으로 넘어갈 때 분모로 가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서로 반대가 되는 거예요. 아까 전 선생님이 바로 전전장 설명했던 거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금은요, 농도가 5%라고 했어요. 5%에 대한 소금 양이 아니겠죠? 왜냐면은 물을 넣기 전에 얘들아, 물을 넣기 전 여기에 소금 양이 물만 넣었으니까 소금의 양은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금의 양은 농도가 10%인 거에서 계산을 해줘야 돼요. 10% 곱하기 100분의 소금물 200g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약분해주면은 2가 되고요. 10 곱하기니까 소금의 양 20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다 20을 넣어주면 식이 완성됐다, 안 됐다? 됐다. 그래서 조금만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식을 우리가 그대로 풀어주면 된다, 안 된다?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요, 우리는 그 지난 시간에 1차 방정식 푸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1차 방정식 어떻게 풀어요? 그렇죠. 왼쪽에는 문자, 오른쪽에는 숫자 넣기로 했죠. 그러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해주면 좋을까요? 되게 복잡하죠. 근데 문자 있는 거는 요 밑에 분모 있는 게 문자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분모 있는 걸 없애주려면 200 더하기 x를 곱해줘야지. 자, 이게 분자로 올라가는 거죠. 이거랑 이거랑 사라지게 돼요. 여기도 200 더하기 x가 곱해줘야 되겠죠. 자, 종친 거 아니에요. 선생님 영상 찍다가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5 곱하기 뒤에다가 200 더하기 x, 그리고 이건 약분된 상태니까 나머지 20 곱하기 100 하면 되겠죠. 그럼 쉽죠? 여기는 얼마예요? 2000이에요. 그러면 요거랑 요것만 보고 5를 우리 없애줘야 되겠는데 5 어떻게 없애줄래요? 그렇죠. 나눠주죠. 나눠주죠. 어떻게? 200 더하기 x. 자, 2000에서 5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400 되는 거죠. 400. 그리고 200을 이항시키면 x는 400에서 200을 뺀 게 되니까 결국은 x는 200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우리 결과는 끝났어요. 자, 결국은 x는 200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단위 200g. 여러분 잘 이해되겠죠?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런데 이 200g이 뭐 음수가 아니죠. 그러므로 우리는 해를 확인해 볼 필요 없이 이게 결국은 정답이라는 얘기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 문제만 더 풀어보겠습니다. 자, 6%의 소금물, 여기 있죠. 6%의 소금물, 9%의 소금물 200g. 자, 6%는 g수를 모르네요. 8% 소금물 만들려고 한대요. 이때 섞어야 하는 6%의 소금물의 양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첫 번째, 구하는 거 X로 두기. 뭘 둘까요? 소금물의 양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소금물 양을 뭘로 둡니까? X로 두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XG이 돼요. 그럼 두 개를 섞는다고 했으니까 더한다고 했죠, 아까 전에. 그쵸? 그러면은 결국은, 그럼 두 번째 우리가 식을 세워야 되는데요. 그죠? 두 번째 식을 세울 건데요. 식 세울 건데 우린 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면은, 자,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을 구할 수 있죠. 소금. 그쵸? 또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을 구할 수 있겠죠? 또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을 구할 수 있겠죠. 즉, 각 소금의 양들을 더했을 때, 최종적으로 8% 소금의 양과 어떻게 되더라? 같아야 되더라. 그러니까 이거는 6% 안에 있는 소금의 양과 9% 안에 있는 소금의 양과 8%에 있는 소금의 양이 6%와 9%를 더했을 때 8% 소금의 양이 나와야 된다는 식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세운지 이해되겠어요? 그러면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조금 어려우니까. 자, 그러면 자, 여기 있는 소금의 양, 우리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요? 이거를 1번, 2번, 3번이라고 합시다. 자, 소금 어떻게 하기로 했죠? 농도 곱하기 100분의 뭐예요? 소금물의 양이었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소금의 양을 구할 건데, 자, 첫 번째 거. 자, 소금의 양 우리가 몰라요. 자, 여기 있는 거 소금의 양 몰라요. 그런데 농도 6 곱하기 100분의 소금물량 X가 돼요. 그죠? 두 번째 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9 곱하기 100분의 얼마 되겠어요? 200이 되겠죠. 그럼 세 번째 건 어떻게 되겠어요? 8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 일단 100분의가 꼭 들어가죠. 소금물의 양 어떻게 될까요? 200과 X를 어떻게 한 거? 더한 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1, 2 두 개를 더한 거랑 여기는 3과 어떻게 되더라? 같아야 되더라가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0분의 6x 더하기 100분의 1800은 이거 이렇게 곱한 거예요. 6x하고 1800은 100분의 어떻게 되는 거야? 8 곱하기 200 더하기 x. 중요한 건 여러분, 여기 이 곱하기는요, 여기 괄호가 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오케이? 그런데 같이 또 100이 있네요. 100, 100, 100 서로 지워지죠. 왜냐면은 여기에다가 100을 곱하면 이렇게 분배를 해야 되니까 100 지워지고 지워지는데, 여기도 똑같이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도 싹 지워져서 결국은 뭐만 남느냐? 여기 있는 위에 부분 6x 1800 요 부분이 남게 됩니다. 그럼 우리 조금 내려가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더 간단하게 6x 더하기 1800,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1600 되겠죠. 1600 맞아요? 8, 2, 16 하고 8x 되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그러면 x를 왼쪽으로 그리고 숫자를 오른쪽으로 보면은 8x를 2항, 1800을 또 2항 합니다. 그러면 조금만 내려가서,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6x, 8x 2항, 마이너스 8x, 1600 그대로 1800 2항하면 마이너스 1800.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계산해주면, 그렇죠. 마이너스 2x, 요거는 마이너스 200 되겠죠. 결국 x는 마이너스 2로 나눠주기 때문에 결국 여기 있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로 나눠주기 때문에 지워져서 여기 플러스 되고 지워져서 결국은 100 되는 거겠죠. 100은 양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안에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농도에 대한 문제도 풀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숙제를 나갈 건데, 자, 오늘의 숙제는 과연 뭐냐? 자, 여러분들 숙제는요, 선생님이 영상에 올려놓겠지만 첫 번째 교과서 푸는 거예요. 교과서. 교과서 선생님이 PDF로 올려줄 거거든요. 여러분 교과서가 없는 친구들은 PDF 파일을 출력해서 풀어오세요. 풀어오기. 두 번째, 개념 유형 풀 거예요. 개념 유형.
개념 유형을 어디까지 풀 거냐면요. 자, 조금 양이 많아요. 조금 양이 많은데 우리가 94페이지까지 풀 거예요. 94페이지. 지난주에 선생님이 숙제를 내줄 때 어디까지 내줬냐면은 활용 전까지 내줬을 거예요. 86페이지까지니까 조금 더 내거든요. 좀 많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메르스 때문에 수업이 진행되지 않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휴업하는 동안에 분명히 시간은 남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률송, 리도, 포행 세 반 다 이번 주 휴업이 지나고 돌아올 때에는 교과서와 개념 유형을 같이 걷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어요? 같이 걷을 거니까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숙제해 올 것. 알겠죠? 반드시 숙제해 옵시다. 선생님이 웬만해서 숙제를 잘 안 내주는 편인데 여러분들 숙제는요, 이거는 집에서 혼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숙제를 해서 우리가 1차 고사와 그리고 뭘 준비합시다? 단원평가를 우리 함께 준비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따로 공부하는 시간 두지 마시고 이거 공부하면서 잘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함께 만나도록 해요. 안녕!